플러스 1분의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0의 그래프가 4, 4분면을 지나도록 지나야 된대. 자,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. X축, Y축이 있고. 자, X정근선 분모 0 되는 X값 마이너스 1. Y정근선 X의 계수의 비죠? X분의 3x니까 3이 Y정근. 그죠? 그 다음 0 대입하면 1분의 k 마이너스 10이야. 이게 Y절편인데 4, 4분면은 지금 여기가, 자, 여기가 3이야. 1, 2, 3, 4지. 얘를 지나도록 지나야 돼. 그럼 만약에 자, 여기랑 여기에 그려지면 이 4, 4분면 절대 지날 수 없지. 그지? 그럼 무조건 이쪽이랑 여기에 그려져야지. 이렇게. 그럼 이 4, 4분면을 지나잖아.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4, 4분면을 지나 안 지나? 안 지나지. 그죠? 얘를 통과해도 안 지나는 거야. 그러면 이 y절편이 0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? 밑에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래야 이렇게 그려지니까. 아, 그러면 y절편인 이게 k-10이지. 이게 0보다 뭐 해야 된다? 작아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k가 뭐보다 작아야 돼? 10보다 작아야 되는데 10보다 작은 자연수는 개수 찾는 거니까 뭐부터? 1, 2부터 어디까지야? 9까지인 거지? 몇 개야? 9개가 답인 거죠.